여러분과 함께 무엇을 할 것이냐고 반값 등록금 특별위원회 발대식 및 실천 결의대회에 참석하신 외부 인사들 우선 반값 등록금 실현하자!
안녕하십니까. 민주당 대표 이해찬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자리에 다시 섰습니다. 3만 명의 대학생들이 신용불량자가 돼서 사회에 나오고 있습니다. 대학 등록금이 천정부지로 올라 이제 거의 1,000만 원을 내야 되는 단계에 와 있습니다. 사회에 나올 때부터 빚쟁이로 시작하는 이 대학생들의 현실을 우리는 절대로 좌시할 수가 없습니다. 19대 국회에서 제1호 법안으로 대학 등록금 반값 등록금을 법안으로 제출했습니다. 민주당이 반드시 실현하겠습니다. 예산 3조 5천억을 반드시 확보해서 이 땅의 대학생들이 빚더미에 올라지 않도록 반드시 관철시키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학생들과 학부모와 시민단체와 함께 이 대장정에 나섰습니다. 국가가 인력 양성 차원에서 반드시 투자해야 할 대학입니다. 우리는 좋은 인력이 있어야 나라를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 학생들이 등록금 만드느라고 밤새도록 아르바이트를 하고 시급으로 뛰고 있습니다. 공부할 시간은 없고 학비를 버느라고 그 아까운 시간을 낭비하고 있습니다. 이 현실을 우리는 반드시 개선해서 학생들이 마음 놓고 공부해서 좋은 인적자원이 되어 사회에 나오도록 해야 합니다. 반값 등록금 반드시 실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약속하라!
이제 이명박 대통령께 요구합니다. 젊은 대학생들에게 희망을 주십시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 민주당이 19대 국회 제1호 법안으로 상정된, 제출된 반값 등록금을 반드시 실현하는데 대통령의 의지를 보여주실 것을 간곡히 요청합니다. 새누리당에도 요구합니다. 말로는 친서민, 민생을 생각한다고 하면서 전혀 부자만 생각하고 젊은 사람들에게 희망을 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오늘 박근혜 전 비대위원장이 대통령 경선 후보에 출마를 했다고 하면은 최소한 젊은 학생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반값 등록금에 적극적인 협조를 해줄 것을 요청하면서 우리 민주당의 127명 국회의원은 제1호 법안인 반값 등록금 법안이 반드시 통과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는 것을 국민 여러분 앞에 약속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등록금을 인하하라!
반값 등록금 특별위원회 우상호 위원장입니다. 반값 등록금 공약은 이명박 대통령의 대선 공약입니다. 5년이 다 되도록 이 공약은 지켜지지 않았습니다. 젊은 대학생들의 마음을 멍들게 한 거짓 공약이었습니다. 이제 대학생들은 정치인을 믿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민주당은 반값 등록금 특위를 만들어서 이제 본격적으로 국민과의 약속을 지키는 대장정을 시작하려고 합니다. 지난번 서울시장 보궐선거에서 당선된 박원순 시장은 먼저 자신이 할 수 있는 일부터 진행을 했습니다. 시립대학교 등록금이 연 477만 원에서 연 238만 원으로 반으로 줄었습니다. 서울시립대학교는 명문대가 돼가고 있습니다. 최문순 강원도지사가 당선된 이후에 강원도립대학의 등록금을 20% 인하했습니다. 새누리당은 거짓말 공약을 하지만 민주당은 실천합니다. 이제 19대 국회에서 대학생들의 등록금을 반값으로 인하하기 위한 노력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고, 먼저 지금부터 각계각층과 연대하고 국민과 함께해서 반드시 등록금을 인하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먼저 당론 발의한 두 개의 법안부터 통과시키고 예산을 반영해서 적어도 내년 1학기부터는 전국의 대학생들이 혜택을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름방학입니다. 부잣집 학생들은 배낭여행을 떠나고 해외여행을 즐기고 있지만 등록금 마련을 하기 위해서 너무나 많은 대학생들이 아르바이트를 하면서 청춘을 보내고 있습니다. 하루 종일 일해봤자 등록금 마련하기도 어려운 그런 고달픈 여름방학을 보내고 있습니다. 반값 등록금 문제는 우리들의 고달픈 민생 정책이고 미래 인재를 육성하기 위한 우리 국가의 투자를 위한 미래 정책입니다. 우리 반값 등록금 민주통합당이 반드시 관철해서 미래를 준비하고 당장 고단한 대학생들과 그 학부모들의 시름을 덜어주는 그러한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 반드시 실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실현하자!
이 자리에 서보니 지난 18대 거리에서 학생, 학부모, 시민들이 촛불 문화제 또 1인 시위, 서명, 거리 서명 했던 그 힘겨웠던 투쟁의 그 그림이 스쳐가면서 오늘 이 자리에 바로 서니 정말 이제는 반값 등록금을 할 수 있겠다라는 한 가지의 희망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민주당이 1호 법안으로 반값 등록금을 채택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반값 등록금에 대한 국민들의 열망은 너무나 컸습니다. 이것은 진보, 보수를 떠나서 많은 학부모 시민들이 원하는 사안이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한나라당도 그 당시 이것을 외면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집권한 이후에 싹 말을 바꾸고 그런 일이 없었다는 듯이 그 행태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시민, 대학생, 학부모들이 거리에 나서면서 반값 등록금 약속을 이행하라 라고 하면서 거리에서 시위를 벌였습니다. 그렇지만 18대 역량이 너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19대 때는 반값 등록금이 쟁취되어야 된다라는 그런 열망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들은 만약에 반값 등록금이 19대 추진된다면 적극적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반값 등록금 때문에 80% 이상의 대학생들 그리고 많은 학부모들이 신용불량자로 내몰리고 있고 학부모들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번에 반값 등록금을 쟁취하는 것은 국가에서 고등교육 재정교부금으로 반드시 국가가 대학 교육의 공공성을 확보한다는 의미도 있고 인재를 기른다라는 의미와 함께 대학을 체제 개편해서 유수한 대학과 함께 우리나라 대학이 어깨를 나란히 할 수 있는 그 좋은 기회이기도 합니다. 이 좋은 기회를 반드시 민주당이 나서서 적극적으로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저희 시민단체들도 함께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국회의원 여러분, 혹시 2009년 대통령 선거 기간에 이명박 대통령 지지하던 청년 백수 이영민 씨 기억하십니까? TV에 나와서 못 살겠습니다. 제발 살려주이소. 청년 백수 살려주이소 하던 그 청년 백수 말입니다. 오늘 그와 다름없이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정치인 여러분들께 드릴 말씀이 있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1988년생 나이 25, 대학교 4학년에 학자금 대출 빚은 1,000만 원이 있는 학생입니다.
대통령 임기 5년째인 2012년 현재 시대의 요구에 부응하지 못한 이명박 정권은 빈부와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욕을 먹고 있습니다. 국민들이 힘들어 죽겠다는 울부짖음은 5년째 계속되고 있고 오로지 교과서만 들여다보던 20살의 학생은 25살의 대학생이 돼서 국회의원 여러분들께 간곡히 말씀드립니다. 반값 등록금 반드시 실현시켜 주십시오. 제발 부탁드립니다. 곪고 곪아서 앓기만 하고 자살만 하던 대학생들이 2011년 입을 열고 광장으로 나설 수밖에 없었던 이유는 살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비단 대학생들뿐만 아니라 시민사회단체와 여기 계신 국회의원 여러분들까지도 함께 해주셨습니다. 이제 꿈으로만 여기던 반값 등록금 실현될 기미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이걸 실현하려면 적지 않은 돈이 들 것입니다. 정부의 지원뿐만 아니라 대학교의 비싼 등록금 액도 줄여야 할 것입니다. 등록금 액 상한제가 필요하다는 말입니다. 지금 민주당은 대통령령으로 이걸 실행하자고 하지만 소득에 따른 기준을 법으로 제정해서 정말 못 사는 사람도 함께 돈을 내서 함께 살 수 있는 그런 법이 제정됐으면 합니다. 그리고 지금 시행되는 국가장학금 제도 정말 웃깁니다. 학점에 따라서 소득 수준에 따라서 웃고 울게 되는 이름뿐인 국가장학금 그런 거 말고 온 국민이 배움을 느낄 수 있는, 배움의 기쁨을 누릴 수 있는 반값 등록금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부디 국민을 위한, 배우고자 하는 학생들을 위한 그런 나라의 정치가가 되어 주십시오.
교육과학기술위원회에서 활동하게 될 박홍근 의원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반값 등록금의 조속한 실현을 위한 민주통합당 결의문. 반값 등록금은 우리 사회의 시급한 민생입니다. 이미 대학 등록금 1,000만 원 시대를 돌입한 지 오래되었고 대학생 신용불량자가 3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세계 최고 수준의 대학 등록금으로 인해 우리나라 대학생들과 학부모들은 벼랑 끝으로 내몰리고 있습니다. 비싼 등록금 때문에 우리 청년들에게 교육의 기회마저 박탈하고 있는 것이 작금의 현실입니다. 분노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명박 새누리당 정권은 지난 대선부터 지금까지 수십여 차례에 걸쳐 반값 등록금 실현을 약속했습니다. 그럼에도 이명박 새누리당 정권이 내놓은 정책이라고는 촛불 든 대학생을 의식한 껍데기 국가장학금 정책뿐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반값 등록금 실현을 위한 민주통합당의 제안과 19대 국회 입법화에 대해서는 모르쇠로 일관하고 있습니다. 새누리당 대선 주자인 박근혜 전 대표 또한 반값 등록금 실현이라는 국민의 절박한 요구에 그 어떤 답도 내놓지 않고 있습니다.
이제는 바꿔야 합니다. 반값 등록금 현실화는 민주통합당의 제1 목표입니다. 지난 총선에서 국민께 약속한 대로 민주통합당은 19대 국회 1호 법안으로 반값 등록금 법안을 제출했습니다. 민주통합당은 고등교육 재정교부금을 신설해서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반값 등록금 재원을 마련하고 과도한 등록금 인상을 억제할 대학 등록금 상한제를 강화해 국민이 염원하는 반값 등록금을 반드시 실현시킬 것입니다. 이에 반값 등록금을 반드시 실현하겠다는 민주통합당 모든 구성원들의 의지를 모아 오늘 반값 등록금 특별위원회를 출범하고 다음과 같이 결의합니다. 하나, 우리는 19대 국회에서 반드시 반값 등록금을 관철시킬 것입니다. 하나, 우리는 이명박 새누리당 정권이 약속했던 반값 등록금 실현을 조속히 이행할 것을 촉구합니다. 하나, 우리는 대학생, 학부모, 모든 시민사회와의 굳건한 연대를 통해 교육의 공공성을 강화해 나갈 것입니다. 2012년 7월 10일 민주통합당 반값 등록금 특별위원회. 감사합니다.